안녕하세요. 초보용달입니다. 오늘은 2월 6일이고요. 지금 10시 23분이네요. 이거 오다는 9시 40 몇 분에 잡았어요. 정확한 시간 모르는데 하여튼 9시 40 몇 분에 잡았고요. 이 오다가 상차지는 제가 몇 번 들어가 봤던 데라 상차지가 별로 들어가고 싶지 않은 데예요. 동원이라고 이렇게 사무실 들어가서 2층 상원이라 2층 올라가면 사무실 있어요. 그러면 그 전표 끊어놓거나 했는데 담당자가 거기는 개인 담당자가 있더라고요. 먼저 한번 그 담당자 전화 계속 했더니 다른 사람은 그 전표 나와 있는데도 주질 않아요, 물건을. 이상하더라고요. 담당자가 자기가 이제 지게차로 꺼내갖고 상원 저 위에 도크 위에서 지게차로 갖다 놓고 밑에 또 지게차 갖고 와서 또 실어주고 이런 방식이더라고요, 거기는. 그래갖고 갔는데 다행히 딱 들어가자마자 상차 직원하고 눈이 딱 저기 뭐 제 거 전표 담당자분하고 눈이 딱 마주쳤어요. 그래서 비보 좌회전이네. 저 차 지나간 다음에 가야 되겠다. 그래서 바로 하도 간다고 얘기하니까 상차는 바로바로 했습니다. 물건은 스위트콘이고요. 두 팔레트인데 67개. 67개인데 그 무게가 꽤 나가는 것 같아요. 차가 울렁울렁 하는 거 보니까. 두 개에다가 나눠서 반반 실어 놓는 게 놨으면 좋은데 앞에 하나는 통으로 싣고 나머지 67개 채우느라고 11개를 뒤에다가 실어서 뒤에다가 해갖고 좀 무게 중심이 안 맞아서 이게 차가 약간 롤링이 꿀렁꿀렁 하는 것 같은데 하여튼 요거 안전하게 배송하고요. 하도에서 하도 짐이 썩 좋지는 않을 거예요. 거기가 상황이. 하도에서 물건 잡고 인천이나 안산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쪽으로 가야 한 번 더 하고 세탕을 하니까 요새는 목표가 세탕으로 됐어요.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나 전기차 처음에 시작할 때도 할 때만 해도 오전 2개, 오후 2개 해서 4개는 기본적으로 깔고 간 것 같은데 지금은 2개, 나 3개밖에 못하는 것 같습니다. 4개는 가끔 하긴 하는데 하여튼 여러분들 힘든 시기에 화이팅 하시고요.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지금 시간은 12시 19분입니다. 지금 충전 중에 있고요. 충전 70% 됐는데 벌써 한 25분 정도 충전한 것 같아요. 여기가 미화운수인데 보이시면 SS 차저가 두 대가 있는데 양팔이라 네 대를 할 수 있어요. Wing body. 드론 입구가 이쪽이고 개방을 했네요. 하차지에서 가까워서, 제일 가까워서 여기 왔는데 900m 정도 옆에 있더라고요. 아, 근데 한 25분 30분째 보고 있는데 이 오다 보이십니까? 제일 위에 자사오다 하나 있고 진례면이면 저 지번 같은데 오다가 없어요. 야, 이게 지금 이 그룹은 다섯 개인데도 뭐 하남에서 운서동 저거 쓰레기 단가 하나 있고 나머지는 뭐 청주, 강원도 이런 거. 와, 그리고 요거도 1그룹도 5개, 1그룹도 파주에서 있고 원삼면에 있어 있고 구산동, 송산면 막 이 정도에 지금. 와, 1톤을 켰는데 아예 일을 할 수가 없네요. 아, 일을 자꾸 집에 복귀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. 아까 올 때는 인천 쪽이나 안산 쪽이나 부천이나 이렇게 들어가서 거기서 세 번째 콜로 잡아서 집에 가야 하루 목표 금액이 20만 원이 넘는데 여기서 이제 나오기만 했으면 좋겠는데, 아, 또 손이 금액도 또 봐야 되고 참 오늘 만만치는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 점심 식사하시고요. 지금 점심 여기 지금 이쪽으로 걸어서 나가서 슈퍼가 있으려나요? 개울이라 개울 건너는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오다를 충전하면서 1시간 20분 만에 잡은 것 같으네요. 잡아서 지금 물건을 상차했어요. 박스 20박스라 그래갖고 별거 아닌 줄 알았더니 박스가 상당히 크네요. 그래서 근데 박스 크기에 비해서는 뭐 혼자 들어도 <laughs> 그렇게 무겁지 않더라고요. 가뿐가뿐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상차 직원들 3명이서 올려주고 저는 밑에, 차 위에서 받아서 쌓았습니다. 아, 요거 하차지까지 한 1시간 20분 걸리네요. 1시간 21분. 요거 하차하는데, 아우, 백암 가는 걸 잡아갖고, 오다도 없었어요. 오다 뭐 몇 개 떴는데 전혀 터무니없는 오다들이 또 뜨긴 했고, 요거는 그냥, 잡았는데, 같은 하도에서 잡아서 상차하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이건 내리면 3시 좀 넘는데, 아이고, 이걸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도 들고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뭐 오전 끝나고 점심시간 때 이렇게 콜 잡고 들어가는데 <clears throat> 오다가 이제 마무리 오다라고 생각하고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 지금 현실인 것 같은데, 하여튼 여러분들 하루하루 잘 버티시고요. 혹시나 백암에서 내리고 간내발이 운 좋게 하거나 또 안 되면 뭐 인천이나 저쪽으로 또 나가는 콜 가격 괜찮으면 나갈 거고요.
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킬로미터 앞 차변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.
하여튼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이걸로. 여러분들 하루 수고하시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. 두 번째 물건을 내리고 여기 지금 백암 충전소에 왔습니다. 와서 충전하다가 오늘 아침 점심 또 걸르고 이제 아침 겸 점심 겸 저녁을 먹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분식가게 하나 있거든요. 딱 갔더니 오늘 장날인 거예요. 사진을 몇 장 올렸는데 장날이라 옥수수 장날 때마다 옥수수 여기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옥수수 두 봉지하고 만두 한 팩하고, 만두는 라면 끓일 때 넣어서 먹으면 되거든요. 냉동실에 넣어놨다가. 그리고 콜라비 5개 이렇게 해서 사갖고 지금 차에 왔습니다. 80% 되면은 요새 뭐 겨울은 80%나 90%나 100%나 의미가 없더라고요. 여름에는 80%에서 100%까지 충전하면 꽤 키로수가 차이가 많이 났는데 뭐 80%나 100%나 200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, 그래서 요거 충전 조금만 더 하고, 콜이 없어요. 웬만하면 하나 간내발이 하려고 그랬더니 간내발이 할 것도 없고, 뭐 내일 차건 운임이 안 좋아서 원래 안 잡으니까 뭐 또 모르죠. 집에 올라갔는데 내일 차 운임이 좋으면은 잡는데 거의 그럴 일은 별로 없더라고요. 하여튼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